안녕하세요. 봉사활동에 그 관심이 한참 생기던 때 제가 그 이렇게 친한 지인분 소개로 예, 갑자기 이렇게 좀 연이 갑자기 닿게 됐어요. 뭐 이런 집을 떠나서 이렇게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이렇게 이제 세종시까지 내려와서 제가 이렇게 뭐 도움되는 일을 이렇게 함으로써 좀 뭐랄까 좀 제가 평상시에 이렇게 못 느꼈었던 그런 뭔가 굉장한 뿌듯함이라든지 뭐 여러 긍정적인 그런 감정들을 얻게 돼서 너무 좋았어요.
저 더팩트의 윤훈 기자라고 하는데요.
아, 예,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아들
이거 안 찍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뭐 어떻게 이 봉사활동을 언제부터 하셨는지랑 어떤 얘기로 말씀하셨는데 뭐 앞으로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실까요?
아, 그냥 아닙니다. 계획 없어요. 죄송합니다.
연말 콘서트 앞두고 계신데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셨을까요?
네. 죄송합니다.
앞으로 계획 한마디만 짧게 말씀해 주세요.
10주년 기념 뉴벨 콘서트 특별 게스트는 바로 가수 Wheesung 씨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